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느새 재회 시간에 와 계십니다. 저희가 다시 만났잖아요, 지금. 네, 이런 재회 시간에 와 계시고요. 뭐 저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 공대나 음대는 저희 백에 계신 또 세션 분들, 엄청난 세션 분들이 계십니다.
맞아요.
정말 엄청납니다.
엄청나요.
처음에 뭐 김범수 밴드 막 그분도 막 계시고 막 그래갖고 놀랐습니다.
예.
저는 은하의 인맥에 진짜 고마워.
아, 결국엔 제 칭찬으로 오는 건가요?
그럼 기승전 칭찬.
훅 들어오네요. 준비하지 않았는데.
네, 뭐 밴드분들 한번 소개해 볼까요?
네.
항상 뭐 이렇게 공연하면 나오잖아요.
네.
네.
한 명씩 모시겠습니다.
한 명씩 한번 모셔 보겠습니다.
자, 드러머 장동혁 씨입니다. 동혁 씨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사는 누구신지.
아, 수원 사는 네, 드럼 치는 장동혁이라고 합니다.
자, 뭐 동혁 씨, 뭐 하나 들- 비트 쳐주겠어요?
이거 이거.
저희 말하면서 이제 해보게 슬슬.
그러니까 멋있는 거 하나 쳐주세요.
네, 기가 막힌 걸로 하나.
어, 준비가 좀 걸려요. 동혁 씨가 되게 준비성이 철저한 친구여서.
네, 처음 인상부터 되게 좀
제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동혁 씨를 처음 만났거든요. 근데 동혁 씨가 첫 합주 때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. 아, 선배님, 아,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?
맞아, 그랬었어 진짜.
<laughs>
너가 나 그래서 은하가 되게 무서운 선배인 줄 알았어요, 진짜. 화장실도 못 가게 하는.
왜 그랬어? <laughs>
자, 이제 비트 하나 좀 쳐주겠어요?
와!
자, 그 다음에 저희 밴드 마스터입니다.
네. 베이시스트 장승호 씨를 모시겠습니다. 장승호 씨는 기타도 너무 잘 쳐요. 승호 씨, 한마디 해주세요.
<laughs> 자, 그 다음에 네.
어우, 얘 연주 들어가야죠. 승호 씨 준비되셨습니까? 어, 예. 어, 예.
자, 그 다음에 기타 찡!
기타지?
기타 찡!
다시.
야, 우리, 야, 우리보다 인기가 많아.
아니야. 너가 제일 많고, 그 다음에 기타야. 그 다음 나고. <laughs> 민기야, 한마디 해. 동혁이가 뭐가 돼. <laughs> 예. 그 다음에.
이모의 건반
오, 그렇지. 김단비 씨 모시겠습니다.
김단비 씨.
오! 어, 귀여워. 어우, 어우, 옥구슬이 굴러가는구만.
오.
마지막 세컨 건반 모시겠습니다.
김정선 씨.
아, 어우.
자, 마지막으로 저희 빼너, 저희 공대남 음대녀에서 빼선 안 될 존재들이죠. 코, 코러스.
귀염둥이 코러스 이하나, 윤세희 양을 모십니다. 이 친구들은 제 제자들입니다. <laughs> 잘해라.
자, 그러면 완성이 됐는데 노래 하나 그러면 해볼까요?
그렇죠.
어때요?